자, 41번 보자. 41번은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데, 그지? 교점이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중심 직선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라고 풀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중심부터 따져주시면 기본형이니까 0, 누가 될 거고 0이고, 그 다음에 반지름은 루트 4. 4는 2제곱이니까 반지름은 2가 될 거야. 그지? 그래서 이제 y 넘겨서 일반형 만들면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이다. 자, 이제 중심이랑 직선이랑 뭘 구할 거야? 거리 구합시다. 그러면 분모는 루트 써주시고 x계수 몇 제곱에다가 2제곱에다가 플러스 y계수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0,0 중심 대입하면 남는 k 절대값 k 요렇게 되겠지. 그지? 맞죠? 자, 그러면 너는 분모는 2제곱에 1제곱 더하는 거니까 4 더하기 1에서 루트 몇 분의 5분의 절대값 k 요렇게 써주면 되고, 그럼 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가 지금 커야 돼. 반지름 몇보다? 2보다. 요렇게 되겠다. 그지? 그럼 양변에 루트 5, 루트 5를 갖다가 곱하시면 좌변은 절대값 k만 남고 크다면서 2 곱하기 루트 5 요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절대값이 크다잖아. 절대값이 크다는 플러스 마이너스 바깥 범위야. 마이너스보단 작거나 플러스보단 크다지. 그래서 k가 한 번은 작아야 돼. 마이너스 2 루트 5보다. 또는 한 번은 커야 돼. K가 플러스 그냥 몇 루트 몇? 2 루트 5 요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범위를 몇 개 적어주셔야 된다? 두 개를 적어주셔야 된다. 그지? 됐죠?